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율주행 차량과 전기 시스템 통합에 대해 알아볼게요. 첫 번째, 고출력 전기 시스템입니다. 자율주행 차량은 많은 전력을 소모하므로 고출력 전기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이 시스템은 빠른 반응성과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 AI 기반 에너지 관리. AI는 차량의 에너지 사용을 최적화하여 주행거리와 배터리 수명을 늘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자율 충전 관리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차량이 스스로 충전소를 찾아 자동으로 충전할 수 있게 해주죠. 이렇게 자율주행과 전기 시스템이 완벽하게 통합되어 우리의 이동 방식을 혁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단순히 편리함을 제공하는 것을 넘어 에너지 효율성과 지속 가능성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특히 AI 기반 에너지 관리는 충전과 주행 계획을 미리 예측하고 최적화하는 역할을 해 에너지 낭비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율 충전 기술은 전기차의 충전 인프라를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결과적으로 우리는 환경을 보호하며 더 스마트한 이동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앞으로도 이러한 혁신적인 기술들이 어떻게 발전하며 일상에 녹아들지 기대가 크지 않으신가요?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